비참한 윤석열의 깜빵 생활이 화제입니다. 법무부는 윤석열이 약도 제대로 못 얻고 운동도 못한다는 윤석열 측 변호인단 언플에 서울구치소 수용 전 복용 중이던 의약품을 소지하지 않고 입소해 질병치료에 필요한 관급 약품을 우선 지급한 후 신청에 의한 외부 차입 약품을 허가해 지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밖에 변호인 접견은 별도 공간에서 일반 변호인 접견과 동일하게 냉방을 실시하고 있다고 법무부는 밝혔는데, 윤석열 측은 에어컨을 틀어도 35도라며 윤두창이 땀을 뻘뻘 흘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아니 뭐 실제 35도로 설정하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정말 덥긴 너무 더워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짜릿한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군 리그 출신 사람들이 민주당 간다.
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그런 얘기. 신한국당, 한나라당은 기조가 기본적으로는 개혁이나 혁신이 뿌리가 있어요. 바꾸겠다야. 기존에 우리가 이제 고리를 끊어내고 다른 방식으로 뭔가 이 나라를 전환을 시켜야 된다.
그렇지.
근데 물론 이회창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보수화되긴 하지만 그 뿌리가 남아있으니까 나중에 언제까지 가느냐?
음,
박근혜가 천막당사를 한다든지 과감하게 해가지고 뭔가 이제 확 바꾸는 이런 시도를 할 수 있는 정당의 체질이 일단 남아있고, 그래서 마지막 최종 투기는 언제 한 거냐? 이제 경제민주화 때 던져 끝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명박 박근혜 시절을 거치면서 이 정당은 완전 꼴보수 정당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선거의 여왕이었던 박근혜가 몰락을 하고 말씀하셨던 DNA 갈아엎기도 안 되면서 이제 완전히 나가게 되고 플러스 소장파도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처음에 들이박았었던 남원정, 남경필, 원희룡, 정병국 정도만 당에서 쓴소리를 하고 플러스 김세연 이렇게 당에 아주 나쁜 소리를 하면서 개혁해야 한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음,
그렇지, 그렇지.
요즘에는 김상욱 정도 의원이 딱 한 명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당은 내부적으로도 쇄신이 안 되고 원희룡은 이미 망가져 있으니까 이제 이 당의 미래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뭐냐. 20년을 그 타임라인을 봐야 된다는 게 오늘 이게 전혀 상관없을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정당이 여기까지 온 현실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소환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음.
왜 저 정당은 저렇게 망가졌느냐?
나, 김태호.
그걸 상징하는 인물이 누구냐? 바로 이 사람입니다.
네.
자, 오늘 특검 출석 김태효는 윤석열 정부 내내 자리 지킨 안보실 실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손해보 보면 김태효가 교수 출신으로 2004년 MB와 첫 인연이었고요.
음,
청와대 입성해서 비핵개방 3천 주도, 실장과 알력설, 친일 발언 논란에도 건재했고 VIP 경로설, 드론 북한 침투 등 연관 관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비핵개방 3천은 결국은 북한한테 핵 만들지 마라.
음.
그럼 우리가 경제 기반해서 너네 GDP?
그렇지.
그렇지.
GDP? 예, 그거 3천으로 만들어 주겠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사실상 약 올린 겁니다.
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김태효라는 인간이 MB 때 촉망받고 다시 윤석열 때 최고 실세가 되는 과정, 이게 저 정당을 망가뜨린 역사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김혜성이 주요 주주로 있던 렌터카 업체 비마이카와 김건희는 설립 당시부터 특수관계였습니다. 대기업과 금융회사들이 부실덩어리 렌터카 회사에 누구를 보고 200억에 가까운 거액을 투자했을까요? 더구나 카카오 모빌리티 등 투자 대기업들은 당시 공정위와 금융당국으로부터 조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약점이 잡혔던 겁니다. 전형적인 후진국형 권력 비리라는 의심이 듭니다. 그런데 서울중앙지법이 김미애 관련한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했다고 합니다. 건진법사 관련 압수수색영장도 기각됐습니다. 압수수색영장 발부율 99%를 자랑하며 영장 자판기라는 비판을 받았던 사법부가 드디어 인권수호 천사가 되겠다고 작심한 건가요? 왜 우리 사법부는 윤석열 앞에만 서면 인권을 중시하게 되는 걸까요? 내란 청산을 가로막는 사법부의 행태에 대해서는 꾸준한 관심과 비판이 필요합니다. 언알바는 계속해서 이 부분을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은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